자, 짜잔!
아이고, 아이고.
<laughs> 힘내세요, 원장님.
<laughs> 네. 아, 저 좋아요.
<laughs> 짜잔! 스튜디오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마트 가서 산 전동 칫솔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집에서 가져온 일반 칫솔인데 정말 일반적인 <laughs> 대중적 5+5 이거 하나 가지고 왔고요.
네. 2080.
그리고 이게 바로 원장님이 집에서 가지고 온 음파 칫솔입니다.
네. 네.
다행히 잊지 않고 가지고 오셨어요.
아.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
많이 잊어버리시는 분인데 오늘 자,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처음으로 하는 실험?
네. 음.
맞아? 어쨌든 실험이니까 실험 복장으로.
너무 그죠? 네. 아, 네.
아, 맞습니다, 여러분.
<laughs>
원장님 거 빌려 입었어요.
네네.
원장님은 어떤 칫솔을 쓰시나요?
아, 저는 이거 씁니다. 요즘.
이 음파 칫솔 쓰세요?
집에서는 이거 쓰고, 그 다음에 치과에서는 이런 거 쓰고, 일반 칫솔 씁니다.
오, 일반 칫솔? 그럼 전동 안 쓰시나요?
그 다음에 전동은 써본 적 없어요. 그냥 보기만 했어요. 네.
오, 근데 우리 일반 칫솔을 좀 고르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네. 네네. 자기 치아 사이즈에 한 2개나 3개 정도로 이렇게 커버할 수 있는 거. 네.
자, 그럼 여러분 부연 설명 필요 없이 좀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아, 네.
좀 잘 보이라고 고춧가루랑 원장님 후춧가루를 샀어요.
아, 네네. <laughs> 네.
약간 더 멋있어 보이라고. 뭔 느낌인지 아시죠?
네네네네.
사실상 저희도 다 써보진 않았고 이것도 약간 취향을 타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한번 눈에 보이는 실험을 한번 해볼까 해요.
네.
이것도 처음 해봐서 사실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뿌려놓고 이렇게 할까 아니면은 여기다가 뿌려놓고 우선에
네. 네. 일단 마스크 쓰면 안 돼요? 아, 실험이잖아, 실험이잖아.
마스크. 아, 그래. 그래. 그 멋지게.
오염되면 안 되니까 샘플이.
아, 그래. 짠! 멋있게 여러분.
네.
아, 떨리네? 약간 떨리는데?
<laughs> 이거 제가 하면 안 돼요?
<laughs> 아, 해주세요. 네. 제 깜짝이.
손이, 그쵸.
<laughs> 정말.
<laughs> 좀 더 좋은 손을 가지고 있는 제가.
자, 네. 좀 더 좋은 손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후추도 섞어주세요. 뭔가 잘 보일 수 있게.
네.
오, 이거 봐.
지금 배가 고파서 그런지 이게 다 맛있어 보이는데요?
이렇게 나와야 여러분. <laughs> 원장님 빨리 끝내드릴게요.
형, 닦아보고 싶어요.
늘 말씀드리듯이 원장님이 잘하시면 어떻게 된다?
아니에요. 네. 네.
일찍 끝난다.
<laughs> 저 언제나 잘하니까 언제나 일찍 끝나. 지금 촬영 시간 알고 계실까요, 혹시?
네.
네, 시청자분들. <laughs>
<laughs> 돌돌돌. 묻긴 묻네요.
여기다 뿌려도 되지, 차라리.
아, 그래. 원장님 뿌려봐요, 원장님. 오!
물을 묻히면 더 유사할 것 같은데?
물을 좀 갖고 오긴 했는데 살짝.
살짝.
오호! 셰프 같. 아, 이거 껴야겠다.
됐네요, 원장님. 오, 잠깐만, 장갑 껴야겠다.
오! 네, 원장 여기 있어요.
장갑 주세요. 그래도 많이 준비하셨네요.
아, 우리 원장님 보셨죠? 제 준비력.
짜자잔.
일반 칫솔부터 한번 시작해볼게요. 2080 그냥 일반 칫솔입니다. 집에서 쓰는 거. 사이사이 제가 잘 고루고루 꼈습니다.
잠시만요. 그러니까 지금 근데 <laughs> 실험을 하려면 실험에 우리 목적이 있어야 되잖아.
왜? <laughs> 목적이라면 어떤 칫솔이 좀 더 효과적인가.
뭘 우리가 증명하려고. 아, 어떻지?
아무거나 막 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뭐 정해진 시간을 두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한 30초씩만 해볼까요?
네, 30초. 오케이, 30초.
<laughs> 이렇게 하면 좀?
30초를 하고 그럼 또 똑같이 묻혀가지고 다른 걸 썼어야 되잖아.
그렇지. 그렇죠.
근데 다시 똑같이 묻힐 자신 있어요?
에이, 이거 대충 다 비슷비슷한데.
아, 알겠습니다. 뭐 저희가 뭐 논문을 쓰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얼마나 <laughs> 깨끗이 닦이느냐가 중요해.
아, 네.
준비, 시작!
자, 근데 이렇게 닦으면 보이나?
응, 카메라 보이게끔.
아이고, 네.
원장님 여기 보이게끔.
자, 근데 이거 라면 스프 냄새가 나는데?
네, 먹고 싶네요, 갑자기.
오,
후추랑 섞으면 라면 스프 냄새가 나나 봐.
오.
근데 일반 칫솔이 생각보다 더 닦여요.
아, 네, 여기만 열심히 닦자.
아, 안 돼요. 골고루 해주세요.
아니요?
그치, 그치. 자, 돌아가면서. 그래, 잘하고 계세요. 이거지, 이거지.
좋아.
오.
스톱.
스톱이네, 스톱.
벌써?
1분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러게.
좀 더 할까? 1분 더 할까요?
자, 30초
30초만 더 하자. 이거
네.
시작.
묻혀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묻히세요, 그러면.
네네, 이게 좀 털어낸 다음에
사실 저 실험은 다른 실험을 위해 가져온 물인데. 근데 확실히 <laughs> 정말 오늘 막 준비한 느낌이 물씬 나죠?
실험 조건이 실험하면서 계속 웃기네.
스톱.
스톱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짠, 짜라잔. 짠, 짜란.
확실히
그 라면 국물 묻은 것 같지 않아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약간 일반 칫솔 한 요 정도의 느낌으로 빠졌습니다, 여러분. 자, 위에 이렇게 해주세요.
아, 네.
제가 물 하나만 떠올게요.
네.
팩으로. 음파 칫솔의 파형 좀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아.
오자마자 원장님 카드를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협박을 하더라고요.
<laughs> 저도 모르게 제 카드가 이렇게 쓰이고 있네요.
아, 근데 여기서 질문이 있어요.
네네.
음파 칫솔이랑 전동 칫솔이랑은 무슨 차이인 건가요?
둘 다 전동 칫솔이에요. 그러니까 전기의 힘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전동 칫솔이고요.
그치?
전동 칫솔이 처음에는 아마 뭐 회전형이 먼저 나왔을 거예요. 한번 돌려보시겠어요?
동그란 거.
이게 회전하잖아요.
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네.
이 회전 방 한번. 왜 동그란 파형 보이시죠?
아, 네네.
동글동글하게 파형이.
네.
요런 게 전동.
둘 다 회전형.
회전형 진동.
이게 보면은 무늬가 눈에 보이죠.
네, 보여요. 근데 이 음파 칫솔은 조용하네, 음파 칫솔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구나.
약간 미세한 진동 보이시죠?
이게 파장이 훨씬 작아요.
작아요.
되게 한 10분의 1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진동수의 차이가 있죠.
미세한 느낌. 아, 진동수의 차이.
네, 다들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 속도는 파장 곱하기 진동수. 파동이 전파될 때 속도는 파장 곱하기 진동수인데, 그런데 속도라는 거는 여기선 물이죠. 매질, 파동이 전파되는 물체, 그 물질의 고유한 특성이거든요. 무슨 얘기냐면은 V 값은 변하지 않아요. 속도는. 속도가 그대로니까 파장 곱하기 진동수니까 파장이 커지면 진동수가 작아지고 진동수가 커지면 파장이 작아지는 거거든요. 아시겠어요?
그렇답니다.
<laughs> 아닌가요?
아니, 그래서 결국에는 파장의 차이라는 말씀이죠.
네.
같은 전동인데.
진동수의 차이기도 하고 작동 방식의 차이기도 하고, 일반 칫솔은 손이 모터잖아요.
아,
손이 이제 움직이는 거고, 닦다 보니까 사람들이 생각을 했겠죠.
그렇죠? 맞죠?
아, 이거 누가 대신해 줬으면 좋겠다.
좋겠다. 그렇죠? 맨날 하는 생각이죠.
<laughs> 네, 그렇죠.
아, 누가 좀 했으면 좋겠다.
아, 그래서 이 촬영도 누가 대신했으면 좋겠다.
개소리 집어쳐! 전동 칫솔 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전동.
네.
오늘 샀는 새 겁니다.
이것도 제 카드로 산 거예요?
아, 그럼 당연하죠. 무슨 말씀이시죠? 모두 다 원장님 카드. 요런 느낌으로 지금 비슷하게 했어요.
근데 계속 말 더 해도 돼요?
아, 네, 그럼요.
나중인가요?
아, 안 끝났군요.
아, 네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laughs> 안 듣고 있는 거죠?
<laughs> 맞죠?
<laughs>
<laughs> 이쯤 되면 끝났겠거니. 오케이.
그래서 얘는 그냥 되게 간단한 거죠, 원리가. 여기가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그쵸. 누가 봐도.
돌아가면 솔이 움직이잖아요. 움직이니까 치아에 묻어있는 게 닦이겠죠.
사실 아까 이렇게 대보니까 조금 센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네네. 아, 그쵸.
아픈 느낌?
네. 크게 움직이고 치아에다 이렇게 누르면 치아가 마모가 될 수 있어요. 네. 힘이 꽤 강력해서 혹은 잇몸에 닿으면 잇몸이 다칠 수도 있어요.
아, 맞아요.
네. 하지만 잘 닦이죠.
그쵸. 얼마나 잘 닦이나 한번 볼까요, 그러면?
시작.
1분. 오, 야, 진짜 확실히 잘 닦이는구나. 아, 여기 요런 데 해보세요.
그렇죠.
큰데.
그래서 이런 날아가는 게 보이죠?
오. 오, 이거 좋다. 진짜 잘 닦이네. 이 틈 사이가 그래도 나름 잘 닦입니다. 근데 확실히 그런 건 있다. 좀 오래 대고 있어야 되네요.
그러니까 움직임 자체가 뭐 저희가 일반 칫솔 쓸 때처럼 요란할 필요는 없죠.
그치.
네, 그래요.
오, 잘 된다.
이게 어쨌든 힘있게 닦이죠. 네.
확실히 힘이 느껴지네요. 아니, 잘, 예.
근데 많이 닦이진 않았어요.
제가 1분밖에 안 해서.
<laughs> 네네.
근데 이거는 계속하면은 완전 깨끗하게 닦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오, 전동 칫솔. 이렇게 보니까 정말 시험분이 진짜 맘대로 했네요. <laughs>
아, PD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그죠?
네.
음파 칫솔이 기대가 되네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보면은 더 조금 움직이는 거죠. 아주 작게.
그렇죠.
대신에 빠르게 움직이는 건데 닦이는 힘 자체는 회전형보다 더 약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얘를 만든 회사에서 주장하는 어떻게 보면 얘의 장점은 전파가 된다는 거다. 에너지가, 파동 에너지가 이렇게 쭉 나가서 이 솔이 닿지 않는 곳까지 닦인다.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네.
아, 파동이 전달돼서?
근데 파동이 전파가 되려고 하면은 파동이 전파될 대상이 필요한데 그 대상을 이제 얘네는 물이라고 설정을 하는 건데 이게 물. 그러니까 물을 통해서 네, 뭐 얘는 이런 식으로 되고 얘는 뭐 그죠?
오, 그러네. 오, 확실히 크네.
네.
오, 얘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이제 앞으로 이렇게 에너지가 발사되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네. 네.
그런데 이렇게 문제는 치아가 물에 담궈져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살짝 묻어 있는 거지.
그렇죠.
과연 이렇게 물이 부분적으로 묻어 있는데 에너지가 얼마나 깊숙이 전달이 될까?
그치. 전달이 될까?
뭐 이런 의문이 있죠.
네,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네, 그래서 얘는 이렇게 보면 별로 닦이는 느낌이 없어요.
아, 확실히. 그러네.
네, 닦이는 느낌이 없네요.
그러네요.
얘는 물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 그런 식으로? 엄마야. 아, 물이 닿으니까 확실히 많이 바뀌네요.
그냥 물만 묻힌다고 안 닦이는데 물에다가 또 쭉 하면
오.
그러네, 그러네.
닦였네. 그지?
아, 근데
좋아요. 아, 궁금해졌어. 잠깐. 그럼 얘도 한번 해볼까?
그래.
얘도 잘 닦이네. 아, 근데 얘는 원래 잘 닦이니까.
하긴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컨셉이 치아를 좀 덜 상하게 하면서 좀 닦아보자.
잘 닦인다.
예, 잘 닦아보자.
아.
이런 컨셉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물 안에 있으면 잘 닦이긴 하네요. 근데 이거 엉망진창이 됐어요, 지금.
그거 내 건데. 아, 이것도 내 거네.
<laughs> 다, 이것도 원장님 거 해요. <laughs> 이거는 그럼 보통 이가 약하신 분들한테는 좀, 이가 전동 칫솔은.
좀 비추? 비추. 네네.
근데 음파 칫솔은 그러면?
네네. 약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이거보다는 이게 더 낫지 않나 싶어요. 근데 이것도 역시나 적절히 힘 조절해서 잘 쓰면 문제는 없겠죠.
하긴 누르지 않으면 그냥 살짝 갖다 대고 있으면.
네네. 그렇죠. 예, 그런데 잘 쓰실 수 있으면 이게 제일 낫죠. 저렴하고. 이거는 연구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잘 쓰시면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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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이는 능력이 별 차이가 없다. 잘 쓴다면.
근데 그치. 그 앞에 잘 쓴다면은 전자가 붙어야 되는 거잖아요.
잘 쓴다면, 네. 사실 저는 얘는 제가 직접 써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상쾌함이 있어요.
아, 음파 칫솔이요?
네, 사실 어떤 상쾌함이 있어서 사실 쓰고 나서 기분이 좋아지는 면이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내 치아가 이러다가 마모가 되진 않을지 걱정될 때도 있기는 해요.
얘도 세요? 할 때?
그래서 힘을 주면 네, 그 강한 그런 힘이 느껴져요.
그럼 결국에는 칫솔을 고를 때 어떤 거를 좀 먼저 1번으로 생각하면 될까요?
네네. 구석구석 잘 닦여서 충치가 생기지 않는 거에 보통은 사람들이 이제 초점을 맞추고, 사실 나이가 들수록 치아는 단단해지고 충치가 새로 생기는 충치보다는 오히려 이제 강하게 닦아서 마모가 돼서 시리거나 아니면은 뭐 치아가 부분적으로 깨지거나 뭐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희 이제 환자분들 보시면.
그렇죠.
그래서 양치를 너무 세게 하지 말라. 뭐가 됐든 너무 세게 하지 말라.
그럼 원장님, 얘는 좀 세니까.
네네. 아주 조심해서 사용해야죠. 네.
조절에 자신이 없으신 분은 전동은 조금 밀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니까.
아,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구석구석 잘 닦으실 수 있는 분은 이걸로 충분합니다. 네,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너무 강한 모보다는 부드러운 모를 쓰시는 걸 권해드려요. 다 비슷해요. 네.
<laughs> 결국엔 다 비슷하다는 점, 여러분.
<laughs> 네, 다 비슷하고 정기적으로 치과 오셔서 검진 받으시면 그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도 기승전 치과 오시고. 아, 맞다. 그리고 그런 질문이 있었어요. 헤리조님께서 그럼 칫솔질 할 때 이 표면 중에 어떤 부분을 가장 좀 중점을 가까이 하는지 좀 궁금해하셨거든요.
네네. 네네. 다 잘 닦여야죠. 다 잘 닦여야 되는데 치간 사이가 잘 안 닦이죠. 신경을 안 쓰면. 그러니까 더 신경을 써서 이 치아 사이를 잘 닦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치실을 써주시면 더 좋죠. 네.
치실.
네. 그리고 본인 이가 이렇게 반듯하지 않고 이렇게 좀 이렇게 오밀조밀 모여있는 곳이 있다면 치아가 그런 곳은 더더욱 충치가 생기기가 쉬워요. 그리고 양치로 이 칫솔이 접근이 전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특히 실을 이용해서 최대한 닦아야 되고 치실조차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아, 당연하죠.
그럼 뭐 치과 오셔야죠.
<laughs> 맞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모든 컨텐츠는 기승전 치과 오세요로 끝나는 <laughs> 컨텐츠입니다. 치과를 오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그리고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 <laughs>
네. <laughs> 아니지. 우리가 강냉이 구독자님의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는 굉장히 소통의 한 장으로서.
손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근데 참 원장님, 음파 칫솔이 근데 더 이렇게 확실하게 비싼 이유가 있어요?
오.
뭔가 더 과학적인 건가?
아니요, 이게 부품이 더 복잡한, 그러니까 좀 더, 예, 많은 부품이 들어갈 것 같아요.
아, 부품.
이건 단순하게 모터 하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본인 치아 상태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뭐가 더 잘 닦여 안 닦여가 아니라 유전적으로 풍치가 있다거나 하신 분들은 절대 이런 거 쓰시면 난리가 나요.
네네. 풍치는 이제 잇몸이 안 좋아진, 그러니까 잇몸뼈가 안 좋아진 거니까 그거 말고 이제 치아가 좀 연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본인이 이미 마모가 많이 되어 있고 치아가 많이 갈려 있다면 이거는 좀 조심해야죠. 그 다음에 이건 그 다음으로 조심하셔야죠.
굉장히 많이 준비했는데 원장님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네. 오늘 근데 굉장히 이제 비주얼 면에서 그냥 물론 고춧가루가 좀 그렇지만 그래도 좋았던 것 같아요.
질문 주신 강냉이분 그리고 보셨던 모든 강냉이분들이 조금 재미있고 약간의 궁금증이 해소되는 컨텐츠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저도 그렇게 바랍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동안은 저희가 계속 말로만 털었잖아요.
그렇죠. 실험을 할 그런 게 없었으니까.
말로만.
근데 앞으로 이런 게 반응이 좋으면 좀 자주자주 원장님 카드로 <laughs> 무언가 사서 해볼 수 있는 실험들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네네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지? 이거 뭐.
<laughs> 같이 실험을 해볼 수 있는 어떤 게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고민해가지고 또 컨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카드 한도 내에서.
<laughs> 네, 이상 치과가기 좋은 날의 양피디.
네, 남중우, 남원장이었습니다. <laughs> 실력.
<laughs> 실력 왜 추천 남중우 원장님이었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안녕.
네, 안녕.
자, 일단 치워볼게요. 안녕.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